29,200원 했습니다. 어제 조회해 보면은, 예? 조회해 보면 이렇게 많이 했어 어제. <gasps> 나도 어제 깜짝 놀랐어요. 와, 내가 이게 최고 많이 한 것 같아. 아침 오전에, 아니, 어제 너무 많이 해가지고 오빠도 깜짝 놀랐어. 카드만은 27만 6,300원 했습니다. 오전 9시 24분에 시작해가지고 오후에 6시 39분까지, 엄청 많이 했습니다. 처음에는
카카오 택시. 카카오 택시네.
19,400원, 22,900원, 17,000원, 92,000원, 92,000원이 공항에서 온 거예요. 공항에서 온 거예요. 용인까지 온 거. 25,300원, 37,000원, 22,000원, 뭐, 그렇게 해서 엄청, 엄청 많이 한 거예요. 어제. 처음 많이 했어요. 나는 깜짝 놀라서 어제 너무 많이 해가지고. 아, 이렇게 많이 한 거 처음이야. 근데 이렇게 많이 하기 쉽지 않아요. 나 서울서 개인 택시 하는데 정말 쉽지 않아요. 왜냐면은 뭐 맨날 낮에만 하니까 얼마 못 하는데 어제는 딱딱 맞는 날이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어제 용인을 2번 갔다 왔어요. 그래서 어제는 많이 했으니까 뿌듯하더라고요. 퇴근할 때 보람찬 하루 일을 마치고 뿌듯하더라고요. 여보, 오빠 이렇게 많이 한 거 최고야.
응?
지금 기록이야. 이게 기록이야.
응.
기록이야. 28만 9,200원. 와, 기록이야, 기록. 현금 카드 합쳐가지고 28만 9,200원 기록이야, 기록. 제일 많이 한 거야. 와, 어제 바빴어요. 근데 오빠가 이제 분석을 해봤어. 근데 어제 토요일 했잖아. 어?
응.
휴일날 더 많아. 휴일날.
그래?
휴일날 더 많아.
음.
휴일날 더 이게 매출이 높더라고. 택시를 해보니까, 개인 택시 해보니까 토요일날 매출이 높고, 토요일날 일어나 쉬는 날, 토요일날이나 주말이나 이런 날 매출이 높더라고.
그럼 지금 주말만 일할 거야?
평일날은 평일날은 얼마 못해. 근데 토요일날 그러니까 많더라고. 나는 다음 달부터 연금 받는 남자야. 연금. <laughs> 옛날에 어떤 사람이 이제 뭐 이제 집에 허락을 받으러 갔는데
택시 하면 연금 어떻게 받아요?
많이는 못 받아. 뭐 안 나오는데 그게 기준이 있어. 그래서 기준을 넘기면 안 돼. 그 연금이 안 나와. 기준이 있어. 그 적어왔어 오빠가. 거기에
그냥 얼마나 받아요?
맞춰서 어? 이제 지금 산정하고 있어. 많이 받으면 좋겠어. 한 달에
응.
여보, 연금이란 말 어떻게 알았어?
아빠 금방 말했잖아.
얘기해서 알았어? 검색해봤어? 연금이 뭔가?
안 해?
다음에? 그때 오빠가 얘기할 때 연금이라는 거 알아들었어 처음에?
아니. 어, 어.
어떻게 알아들었어?
아, 연금이 나와 그거 알아.
아니, 연금 어떻게 알았냐고, 연금이란 말.
그 한국 공부할 때 문화 그거 알잖아.
어. 아, 감사합니다. 예. 어, 얘네들 추운데 어떻게 사니?
<laughs>
어?
따뜻 뭔지 뭐.
추운데 어떻게 사니? 야, 사람이 시장 바닥에도 사람이 많이 안 왔네, 추우니까.
없어.
어?
어,
바닥이 꽁꽁 얼어서 빙판이 됐어, 빙판이. 와.
네, 해야지. 네.
네.
<laughs>
여기 사장님이요? 야채도 다 얼었겠다. 와, 꽝꽝 얼었어.
뭐.
근데 과일은 어떻게, 과일 야채는 어떻게 안 얼냐? 추운데 애들이 다 얼 텐데 안 얼었어?
아, 지금 몇 도요?
아, 여기서 제일 추운 거야, 여기. 아, 수유시장에 순댓국 먹으러 가자.
순대국 먹으러 가자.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나의 단골집 수유시장 순댓국.
와, 간장. 이따가 간장도 사고.
반찬도 사고 김도 사가자. 일단 김 이따 사지.
김 있어.
아, 있어.
많아. 2kg 샀잖아.
고추,
닭발. <laughs> 이따가 살까.
고추 토마토 좀 사고, 고추. 진짜 맛있어. 엄마가 맨날 해줬어.
와, 간장.
꽃게 맛있어.
오, 맛있겠다.
맛있는 거 먹어봐.
하지만 제일 먼저 가는
순댓국집.
<laughs> 순대국집.
순댓국 먹으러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순댓국 먹으러 갑시다. 와, 와, 여기 잔치집이네.
천.
순댓국집 맞습니다. 맞습니다.
팔았어?
어?
팔았어?
어?
몰라봐.
아, 팔겠지 뭐. 어디야?
여기잖아.
단골집이야?
아,
아, 안녕하세요, 사장님. 어우, 맛있는 거 먹으러 왔어요.
지금
네, 지금 영업하죠? 천천히 먹지 뭐. 어우.
잠깐만요.
지금 뭐 먹을 거야?
어느 내가 사줄게. 그래서 머리고기 하나, 순댓국 하나. 아, 내장국 하나. 어때요?
머릿고기 소자 하나, 내장국 하나.
어.
머릿고기 소자 하나 하고요. 내장국 하나 주세요. 아, 따뜻하다. 맛있게 먹자.
왜 앉아? <laughs>
추울 때 서 있어야 덜 추워. 추울 때 서 있어야 덜 추워. 오빠는 물 서빙을 해야 돼. 물 서빙.
모습이 뭐야?
물을 갖다 줘야 돼. 고기 좀 먹게 물을 갖다 줘야 돼. 물을.
아,
자,
이번에 어디 갔대요?
순댓국 먹으러 왔어요. 순댓국 먹으러 왔어요. 순댓국 단골집이에요.
완전 맛있어.
단골집이야 이거. 단골집이야 이거. 단골집. 순댓국 먹으러 왔습니다.
반장 제일 맛있어요.
반찬이 맛있어요.
김치,
반찬 다 맛있어요.
고추, 양파, 쌈장.
다 맛있어요, 반찬.
이거 새우엿. 맞아? 이름 뭐야?
새우젓. 새우젓. 순댓국에 새우젓이 최고지.
그래?
소금은 짜잖아 그냥. 몸에 그게 좋지 않아서 새우젓은 몸에 좋대. 짜면서 몸에 좋대. 어우,
조심해.
맛있게 먹자. 잘 먹겠습니다.
오,
오, 맛있게 드세요.
안에 뭐가 있어? 이렇게 한번 섞어봐. 네, 감사합니다.
오, 와, 장난 아니다. 내장이. 오,
맛있게 드세요.
네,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 머릿고기도 나왔네. 어서 봐.
맛있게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네.
오,
맛있어?
아, 짱이야. 맛있다.
무이랑 먹으면.
딱 맛. 응. 불고기 맛있다. 이거 식으라고 먼저 오는 거 식으라고 먼저 오는 거. 오,
맛있지?
대박이야, 대박이야.
맛있게 드세요. 끄끄 먹었네. 배불렀어?
너무나 맛있어요.
짱 맛있어요. 다 먹어야지. 너무 아까워. 너무 맛있어. 아까워서 다 먹는 게 아니라 너무 맛있어서 다 먹는 거야. 정확하게 너무 맛있어서 다 먹는 거야. 깨끗하게 먹었네, 그냥. 그지? 김치도 깨끗하게 다 먹었어. 김치도 없고. 김치 맛있어. 와, 잘.